오늘 이 새벽 시간 이사야 65장의 말씀, 저희가 이제 이사야에서 볼 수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의 창조와 관련된 말씀을 저희가 말씀이 후반부에 나오는 그 장의 내용을 살피고 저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저희가 요한계시록 21장에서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제 말씀이 나오는데, 오늘 이제 이사야서에서도 저희가 이제 그런 말씀을 대합니다. 이제 이 말씀이 후반부에 있고요. 이제 앞부분에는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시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이 되어지는 이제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희는 오늘 이 아침에는 앞부분을 조금 중심으로 살펴보고 새 하늘과 새 땅, 또 예루살렘을 새롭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다고 하는 말씀은 저희가 전체적으로 간단히 살펴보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이제 앞부분의 내용을 좀 크게 둘로 나누면요. 먼저 1절부터 7절까지 내용을 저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좋으신 하나님이시지만 패역한 백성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심이 있다. 그들을 보응하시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알려주십니다. 저희가 이제 이사야의 배경을 생각하면은요. 바벨론 포로 이후에 돌아온 예루살렘 공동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그곳입니다. 지금 그곳에 결국 이제 이 뒷부분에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유다 땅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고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다고 하는 내용인데요. 이제 그것이 이제 오늘 어떤 면에서는 이제 이 65장의 후반부를 통해서 새 하늘과 새 땅, 또 예루살렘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일과 이제 연결되어지는데, 그런 곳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곳에 좋으신 하나님이시지만 패역한 그런 사람들 들어갈 수 없다. 이제 이런 말씀이 되겠죠. 저희가 이제 살펴보시면은요, 1절 말씀을 통해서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십니까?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고, 그 다음에 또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남이 되고, 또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구하지 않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그 이제 은혜로 함께 하시는 것을 의미하죠. 찾지 않던 사람에게 찾아냄이 되시고요. 이름 부르지 않는 사람에게도 내가 여기 있노라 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그 사람들의 어떤 그 반응을 기다리고 무엇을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이 하기 이전에 먼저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오늘 쭉 가다 보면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그 후반부에 가면 24절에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이 나오시는데요. 이런 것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먼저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2절부터 7절을 통해서요. 그러나 이러한 좋으신 하나님이시지만 이 패역한 백성들, 어떤 백성들이냐면요. 2절 보시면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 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보응하신다고 하는 내용이 2절부터 7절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 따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생각에 옳다고 생각하는 그 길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 말씀에 맞지도 않는데 그대로 자기 고집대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패역한 사람들인데 이들은 하나님께서 저희가 6절 중반에 보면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는 그 모습이 어떻습니까? 3절 보시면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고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다. 또 4절에서는요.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고 돼지고기 먹으며 가증한 것을 국그릇에 담는 사람들이다. 그 다음에 5절은 어떻습니까? 이러면서도 또 뭐라고 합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지금 그 앞에서 3절, 4절에서 언급하는 것들이 이게 자기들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 우상도 섬기고 자기들의 어떤 그 마음대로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나게 움직이는데요. 그런데 또 뭐랍니까? 그러면서도 자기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거룩하다고. 예, 교만이 한이 없죠. 이런 사람들이 패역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내 코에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그리고 잠잠하지 않고 반드시 보응하시겠다 주시는 말씀입니다. 7절 말씀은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다. 좋으신 하나님이지만 이렇게 자기 생각들대로 나아가면서 그러면서 오히려 자기가 또 잘났다고 하는 이런 패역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응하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분, 저희가 전반부를 뭐 크게 둘로 나누면 8절부터 16절 말씀 볼 수 있을 텐데요. 여기서도 이제 말씀하시는 건 좋으신 하나님을 먼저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패역한 백성들을 멸하며 나아가시는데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무엇인가 잘못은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렇지 않을 요소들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벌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먼저 얘기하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사람들, 이들은 어떡합니까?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제 멸함을 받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그 다음 부분에 이어집니다. 8절부터 이제 10절을 보시면요. 여기 이제 좋으신 하나님으로 볼 수 있는 면이 나옵니다. 8절에 보시면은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나니라 하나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포도송이 가운데 아직 포도의 어떤 그 즙, 어떤 포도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조금이라도 좀 남아있는 그런 것들은 상하게 하지 마라. 그 포도에서 포도즙을 이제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대상이 되어지는 사람들이 있다. 어떤 사람들이 얘기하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래서 9절에서는 야곱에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낼 것이다. 나의 택한 자, 나의 종들이 거기 살 것이다. 샤론, 아론 골짜기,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찾는 내 백성의 소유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아직까지 포도송이에 즙이 남아있는 것과 같은 그런 사람들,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뭔가 포도송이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속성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은 멸하지 않으신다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시죠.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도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무엇인가 남아있어야 될 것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멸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시고 남기시고 그들의 소유가 되어지실 것이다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11절부터 보면은요. 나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그 다음에 갓, 여기서는 밑에 나눠줘 보시면 운수신에게 상을 베풀며 무니 운명신에게 술을 붓는 너희여. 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포도의 즙의 어떤 속성이 있는 포도송이는 멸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다 멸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겐 은혜를 베풀며 나가시는 분이지만 11절 말씀 보면 나를 버리고 하나님의 성산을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방 신들 그들을 섬기며 나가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12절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굽으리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임을 이야기하는 말씀이 들어가죠. 좋으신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을 버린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성산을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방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3절부터 16절을 보면 대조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다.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가랄 것이다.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다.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프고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다. 그러니까 좋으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섬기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나아가는 사람들, 하나님 그러면서 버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벌하셔서 하나님에게 속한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기쁨이 있고 좋은 것이 있고 무엇인가를 마시는 것이 있는데, 그런데 그렇지 못한 이들은 심판의 대상이 되어져서 멸하는 상황으로 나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을 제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말씀이 17절부터 25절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말씀, 새롭게 창조하시는 예루살렘에 대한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이 17절부터 저희가 25절의 말씀은 저희가 요한계시록 21장에 장차 임할 하늘나라와 관련된 이제 그 말씀이 그대로 생각되어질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예루살렘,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어떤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때 그곳이 어떤 모습을 갖는지. 예, 17절에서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 창조하였다 딱 말씀하신 다음에 이전 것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되지 않을 것이다. 18절 중반 부분에 보시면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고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는다. 이 19절 우는 소리 부르짖는 소리 거기서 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 다음에 20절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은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어떤 그런 노인이 없을 것이다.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고 하고 100세가 못되어 죽는 분은 저주받은 자라고 할 것이다. 21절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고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는다. 그 다음에 22절 후반부 보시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고 일한 것을 길이 누린다. 23절 수고가 헛되지 않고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않는다. 24절 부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말을 마치기 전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이다.
25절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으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으며 그 다음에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는 곳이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즐거운 성으로 백성이 다 기쁨을 누리는 그런 곳으로 만들겠다. 이제 주시는 말씀. 저희가 이제 앞에 56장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특별히 60장, 61장, 62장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고치고 새롭게 창조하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빛이 나타나게 하신다는 그런 말씀과 연결되어질 수 있는 새 하늘과 새 땅 예루살렘을 새로 창조하시는 말씀이 이제 마지막에 주어지는 것을 제가 전체적으로 봅니다. 전체적으로 65장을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새 하늘과 새 땅, 그다음에 예루살렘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그래서 그곳이 참으로 좋은 곳임을 이야기하시면서 그 앞에 어떤 얘기하셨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좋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패역한 자기 생각들 따라서 나아가면서 교만하게 나아가는 그 패역한 백성들과 하나님을 버리는 그런 사람들은 이곳에 해당하지 못한다. 그들은 하나님이 보응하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그런 일이다. 이제 이런 말씀이 이제 65장 이사야서 65장의 전체 말씀이 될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 시간 기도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 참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은 모두가 다 누리는 것은 되어지지 못합니다. 패역한 자들이라든가 하나님을 버린 그런 사람들은 여기에 해당하지 못합니다. 저희가 더 바른 신앙의 길로 나아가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비하고 계신 이 새하늘과 새 땅, 그 다음에 거룩한 예루살렘, 이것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 이 땅 가운데서도 이제 이런 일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에 참여하는 것이 누구나 다 하나님의 일에 참여합니까? 패역한 사람들, 하나님 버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에 쓰지 않으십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이 바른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의 제목으로 잠시 기도드리고 또 제가 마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